강된장 보리비빔밥 맞네. 강된장, 야, 집밥을 2분 만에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집에서 혼자서 밥을 먹는 경우들이 많아요. 컵반으로 건강 챙기실 수 있는 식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위에 있는 게 햇반이고요. 그 밑에 강된장 소스가 들어있어요. 햇반은 점선 부분까지 벗기고 소스 끝에 부분을 이렇게 해서 한번 잘라서 전자레인지에다가 넣겠습니다. 2분 돌리겠습니다. 자, 먼저 햇반을 뜯어서 밥을 먼저 담을게요. 어우, 이거 김 나는 거 봐. 짜잔! 강된장 보리비빔밥 맞네. 자, 이거 봐. 양이 딱 맞아, 딱 맞아. 아. 두부하고 소고기하고 우렁이 뭐 이런 거 막 들어있어갖고 진짜 맛있어요. 와. 싸군 쿠폰 2,000원짜리 쓰시면 강된장 보리 비빔밥을 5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얼마? 11,900원에 무료 배송입니다. 집밥을 2분 만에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. 2분 만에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. 컵반으로 정말 든든한 식사 하시기 바랍니다.